카메라를 알아? 엄마가 핸드폰 켜니까 딱 서주는 거야? 가자. 어디 갈 거야? 지금 깜깜한 밤이 아니야. 아직 새벽이 아니라서 너 줄 풀으면 안 돼. 누가 쳐다보나 안 쳐다보나? 옷이 벌써 작아졌어, 세븐아. 처음 입고 왔을 때 그거 컸는데. 무슨 냄새가 나? 무슨 냄새가 나긴 나는구나. 코를 쳐박고 정신을 못 차리네, 세븐이. 엉덩이 커진 거 봐. 뒷다리가 튼실해.